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요즘 다이아 수급 어떠신가요? 연금술 업데이트 이후로 파템 가격이 좀 올랐잖아요. 그래서 재미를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그러지 않은 서버들도 좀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캐릭들이 한 서버가 아니라서 그런 부분 조금 체감이 되는데요. 오늘 영상은 조마루는 한 달간 얼마를 벌었을까, 그리고 잡템 시세가 어떠하더라, 뭐 이런 부분 좀 재미삼아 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블루디카 사 서버인데요. 이 캐릭 사냥하는 곳은 주말에는 악몽의 섬 돌리고 있습니다. 평일에는 일반 던전, 화던 용던만 돌려요. 본캐로 일반 던전 끝나면 부캐로 일반 던전 돌립니다. 다른데 사냥을 안하고 있어요. 파템 하나라도 더 먹으려고. 오만 같은 경우는 삼 층이랑 오 층 돌리고 있는데 이 캐릭이 마방이 없어요. 그래서 독에 계속 걸려. 사 층이랑 육 층을 돌릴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좀 만만한 삼 층, 오 층만 돌리고 있고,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 한 달 동안 얼마나 벌었을지 보겠습니다. 정산 총액은 사천사백 다이아입니다. 일단 속성석. 속성석이 하나에 지금 이백오십 다이아 정도 하거든요, 저희 서버. 속성석 먹으면은 꽤 짭짤하게 팔리고, 이거 희귀 제작비법서는 해적섬에서 먹었어요. 그리고 무관의 망토 보시면 시월 초에는 백이십 다이아 이렇게 팔렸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이백팔십 다이아입니다. 이거 나 실수로 잘못 팔았어. 백삼십오 다이아. 이백삼십오에 올리려고 그랬거든. 잘못 팔았어. 아, 실수야. 그리고 이거 축제는 거기서 먹은 거죠. 이벤트 할 때 먹자 했던 거고. 그리고 좀 더 보면은 파템 파템. 그냥 거의 일반 던전 위주로 파템 하나라도 더 먹겠다, 그런 마인드로 돌리고 있습니다. 충전석 같은 경우는 엄청 저렴해졌죠. 하나 먹어도 이제 삼십 다이아입니다. 할파스도 엄청 싸졌어요. 블루 사섭 같은 경우는 할파스가 영 점 이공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영 점 이오가 될 때까지 존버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다 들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들은 컬렉템인데 컬렉템 만들어서 판 거고, 뭐 이 정도로 해서 사천사백 다이아. 그런데 좀 많이 썼어요. 아이템 컬렉션 한다고 한 천 다이아 이상은 이렇게 사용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들고 있는 건 이천오백. 나름 그래도 많이 벌었죠, 한 달 동안. 파템을 좀 많이 먹었네요, 많이 먹기는. 이번에도 똑같은 블루 사서버 내신인데 여기가 다이아를 제일 많이 벌었습니다. 정산 내역 보시면 어? 아, 이거 삭제됐네. 여기 원래 육천이었거든요. 근데 하루 차이로 밑에 게 삭제됐어. 여기 원래 밑에 뭐가 있었냐면 구내신이랑 파템 세 개인가 있었어요. 아, 그게 삭제됐네. 아씨, 까비.
아무튼 이 계정 같은 경우는 러쉬가 좀 잘 됐습니다. 이 팔파크도 하나로 뛰었죠. 그리고 구내신도 하나로 뛰었어. 그거 두 개로 거의 뭐 삼, 사천 다이아 땡겼거든요. 러쉬가 좀 잘 돼서 이 계정은 수급한 게 좀 많았습니다. 이 계정도 사냥터 좀 간단히 말씀드리면 특수던전 배제했고요. 이 캐릭 플러스 부캐 두 개로 일반 던전만 최대한 돌립니다. 하루에. 그리고 오만도 마찬가지로 일주일에 캐릭들 다 돌리려고 노력하고, 주말 던전 같은 경우는 악몽의 섬만 돌리고 있습니다. 악몽의 섬만. 속성석을 총 세 개 먹었는데 세 개만 먹어도 꽤 짭짤하네요. 대신 이제 라바를 안 돌리고 있어서 증표가 안 쌓이고 있어요. 그리고 이 라바 블레이드는 제가 샀어요. 제가. 이 캐릭이 띄워서 광전사로 이거 사서 컬렉 넣었습니다. 이거는 내가 산 거예요. 뭐, 아, 근데 좀 아쉽습니다. 여기 밑에가 좀 지워져가지고 그게 있었어야 확실했는데. 던전 같은 경우는 화던 위주로 돌리는데 가끔 화던이 안 나오고 용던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냥 용던 돌립니다. 상관 안 하고 무조건 파템 하나만 먹자, 이 마음으로 지금 게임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판도라 이 서버 사신 계정인데요. 이 캐릭 같은 경우도 특수던전 배제하고 안 돌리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라던 네 캐릭 돌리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만 같은 경우도 네 캐릭 다 돌리려고 노력해요. 정산 내역을 보면은 사천백 찍혀 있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천 다이아 정도로 봐야 돼요. 왜냐면 여기 지금 판매한 아이템들이 전부 제가 원래 갖고 있던 것들, 기존에 모아두었던 것들을 이렇게 판매한 내용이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충줌, 충줌도 모아두었던 것들 이렇게 판매한 거고, 이 재료들도 마찬가지, 기존에 갖고 있던 것들 판매한 겁니다. 이번 달에 새롭게 이렇게 획득한 그것들이 아니에요. 이것도 그렇죠. 구 사이드, 이것도 예전에 갖고 있던 거 이렇게 판매한 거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계정이 이번 달에 벌었던 것은 천 다이아 정도입니다. 천 다이아. 이 파템 먹어서 판매한 것들이 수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데 아까 블루 사섭이랑 시세가 좀 다르죠. 여기는 백오십에서 백육십 다이아 이 정도인데 거의 백 다이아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이것도 여기는 오른 거예요. 원래 백 다이아에도 잘 안 팔렸거든요. 아까 블루 사섭 같은 경우는 그 라인 우주분들이 엄청 들어오셨어요. 들어오기 전에는 이백 다이아 밑이었다가 그분들 들어오시고 나서 이백오십 다이아가 넘어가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그 서버는 내가 무서워서 러쉬를 못하겠어, 파템을. 너무 비싸고 잘 팔리다 보니까. 그리고 할파스 같은 경우는 여기도 쌉니다. 그래서 여기도 할파스 안 팔고 전부 쟁여두고 있고, 여기 목표가 삼만 다이아인데 솔직히 지금 생각이 좀 바뀔 것 같아. 왜냐면 데스셋 하나 사고 싶거든. 그나마 좀 마음의 위안이라고 해야 되는 게 이번 주에 증표로 영웅템 하나 만듭니다.
그래서 좀 다이아가 이렇게 뭉탱이로 좀 생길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에는 기르 사서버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정산을 안 누르고 있습니다. 팔십칠 되면 정산을 누를 생각이거든요. 정산을 아직 이렇게 안 눌렀는데 정산 총액이 지금 삼천팔백삼십사거든요. 그런데 날짜를 보시면 구월 사일부터예요. 지금이 십일월이니까 거의 두 달 동안 모은 게 삼천팔백 다이아입니다. 그래서 한 달에 약 이천 다이아 정도 수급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부캐가 없어요. 이 캐릭 딱 하나만 돌려서 아무래도 다른 서버보다는 뭔가 수급하는 게 적은 모습입니다. 대신 시세가 좀 비쌌거든요, 할파스 같은 게. 그런데 한 달 사이에 할파스가 엄청 하락했어. 그래서 요즘 할파스가 돈이 좀 안 된다는 거. 뭐 먹었는지 좀 살펴보면은 뭐 파템 하나 먹었네요. 그리고 이게 가장 큰 득템. 오만 삼층에서 먹은 거. 그리고 충전석 뭐 되는 거 그냥 다 팔고 있습니다. 충전석, 신간의 로브, 이계의 망토, 뭐 여러가지 쭉 있는데 러쉬도 안 했어 여기는. 보시면 파템도 다른 서버에 비해서 먹은 게 좀 없죠. 아무래도 한 캐릭만 하다 보니까 좀 덜 먹는 건 맞는 것 같더라고요. 팔십칠까지 목표가 제가 일만 다이아라고 했잖아요. 징표가 일만 개 모이느냐 안 모이느냐, 그거에 따라서 일만 다이아가 될지 안 될지 좀 결정 날 것 같습니다. 뭐 일만 다이아 모으면 뭐 할 거냐 물어보시면 계획 없습니다. 그냥 해보고 싶어서 모으는 거예요. 아마 그거 정산 누르면 막 쓰지 않을까 싶어요. 해서 여기까지 다이아 수급 이 내용 보여드렸는데 저도 똑같습니다. 한 달에 정말 많이 벌어야 러쉬로 좀 대박친 게 있어야 삼천 다이아, 사천 다이아고, 평범하게 생각하면 이천 다이아, 진짜 부캐까지 미친듯이 돌려야 이삼천 다이아 라는 거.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할파스가 조금만 올랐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일영상 일러시 인형 합성 한번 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썬더를 외치는데 번개 한방 봤으면 좋겠네요. 갑니다. 썬더! 아, 오늘도 돌아오지 않는 메아리고요. 기분 나쁜 아이 나왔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